경기도 광주시 태전 택지개발지구와 고산 지구 단위 계획구역을 끼고 있는 태전 고산지구 메인도로 대로변 최적 입지 조건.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 신축 상가주택빌딩 매매 안내드립니다. 소개드리는 상가주택 빌딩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광주시에서 가장 인구 증가 속도가 빠른 곳으로 태전동이 인구 15% 이상, 고산동 고산지구에는 경기도 광주시 인구의 20에서 25%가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는 태전 고산지구 메인도로 한중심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 685제곱미터, 207.25평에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까지 총 5개 층의 건물 연면적은 781.25제곱미터, 약 236평으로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까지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지상 4층은 주인세대 단독주택이며 2024년 3월 7일에 사용 승인된 신축 건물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층별 구성을 살펴보면 우선 상가주택 빌딩 소유주, 주거를 위한 4층 주인세대 경우 전용 면적 109.5제곱미터, 33.19평의 대형 거실과 주방, 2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겸 화장실 구조이며 보조 주방, 드레스룸 등의 부속 공간과 현관 출입 자동문, 붙박이 수납장 및 주방 가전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상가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상 서류적 구분일 뿐 실제로는 메인도로 건물 전면부에 노출되는 1층 로비층으로 전용 면적 약 86평에 층고 4.5m, 양쪽 출입구와 내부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1층과 2층 상가 경우 고객의 원활한 유입 동선을 고려하여 건물 뒤편 주차장에서 곧바로 층간 이동 없이 평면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1층에서 3층까지의 모든 상가는 3면 통유리창, 동일 구조, 동일 평형으로 전용 면적 129.7제곱미터, 39.24평에 층고는 3.9m, 내부에 별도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총 15대 규모의 자주식 주차장과 엘리베이터, 각 층별 시스템 에어컨, 출입 보안 CCTV 등은 기본 편의시설로 시공되어 있으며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태전 고산지구 한중심에 위치한 최적입지 조건, 근린상업시설, 상가주택 빌딩의 자세한 거래 조건은 동영상 설명글에 표시되어 있으며 추가적인 상세사항은 상시 상담해드립니다.